박싱데이와 프리즈 이벤트가 끝나고 유로파리그 이벤트가 등장했습니다. 수등! 유로파리그 이벤트를 돌리시면은 풀참하시면은 엄청난 혜택이 있습니다. 네, 어떤 혜택인지 끝까지 봐주세요. 유로파리그 이벤트를 딱 들어가면은 간단합니다. 이번 이벤트는 박싱데이와 달라가지고 매우 간단합니다. 아우, 다행이야. 편안. 와우! 아주 편안하죠? 에너지 광고 본 다음에 코인팩, 그 다음에 스킬 게임과 AI전 요것만 하면 됩니다. 아, 간단해. 저번에 너무 박싱데이 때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이런 이벤트 좋아. 여기에 있는 것들 일일 milestone, 주간 milestone 이런 거 다 꼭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. 그 다음에 보상 들어가시면 여기 선수 중에서 어떤 선수가 무과금인지 여러분 궁금하시죠? 무과금 라인은 95까지입니다. 두둥! 윈데르랑 베일리가 무과금인데 무려 풀참하고 코인팩까지 풀참했을 경우는 이 95를 둘 다 얻을 수 있다는 사실 놀랍죠? 그리고 여러분이 뭐 예전에 좋아했던 슈퍼맨 얀 베르통언도 있습니다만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. 베르통언 잠깐 보여드릴까요? 네, 느리죠. 네, 그렇기 때문에 베르통언은 팬심 아니면은. 자, 그 다음에 이제 윈데르 잘 나왔습니다. 속도 95인데 가속 112예요. 괜찮게 나왔죠. 중거리 슈팅도 괜찮게 나왔어요. 결정력이 조금 아쉽긴 해요. 그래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좋아요. 양발이 아닌 건 좀 아쉽긴 합니다. 그 다음에 크로스 117, 감아차 111. 민벨 좋고요. 반응 나쁘지 않습니다. 거기다가 정교한 시대 중거리 슈키커. 라이팀이 가지고 갈 수 있는 건 다 가지고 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윈데르 좋습니다. 그 다음에 베일리. 베일리 좋아요. 저는 베일리 강추입니다, 여러분. 진짜. 여러분, 베일리가 개 좋아요. 120, 120. 지금 내 왼쪽이 지금 오르샤였는데 오르샤가 안 보일 정도예요. 감아차기 104. 결정력이 조금 아쉽긴 해요. 생각보다 잘 안 들어갈 수 있어요. 근데 제가 볼 때 해투의 한정 대장인 것 같아요. 공모에서는 좋지 않을 것 같아요. 공격 모드용은 아니고 해투의 한정 1대장. 그 다음에 플레이어, 외곽 슈팅, 빠른 드리블. 빠른 드리블이라는 특성을 가지고 가기 때문에 더 빠를 거예요. 체감적으로. 여러분 꼭 가져가셔야겠죠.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토트넘의 또 한 선수가 보이죠? 토트넘의 토트넘 홋스퍼 비니시우스 주니어가 있습니다. 근데 슈팅력이랑 결정력은 좋아요. 속도가 느려가지고 조금 애매한 면이 있습니다. 키 190. 제가 볼 때는 뚝배기용? 뚝배기용으로 쓰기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헤딩이 100이라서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좋진 않다. 딱 봤을 때 공격 모드용인 것 같다. 거기다가 무과금은 안 된다. 야, 유로파에 손흥민을 빼네 이것들이. 왜 비니시우스 주니어야?
이렇게 생각을 하신 분이 분명히 있지 않을까요? 지금 유로파 이벤트 초기이기 때문에 아마 유로파 이벤트 후반기에 나오면 후반기에 나올 거예요. 유로파 이벤트가 끝나는 게 아니고 끝나면 또 나중에 또 나와요. 끝나면 또 나오고 끝나고 또 나오고 계속 나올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챔스 이벤트도 나왔다가 끝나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하거든요. 손흥민이나 케인 정도면은 끝판왕 마지막 유로파리그 이벤트 정도 나오지 않을까. 제 예언입니다. 제 예언. 다른 더 훌륭한 이벤트 나오려고 손흥민이 안 나온 걸 수도 있죠. 워낙 손흥민 같은 경우에는 잘했기 때문에 나중에 나오지 않을까. 다른 이벤트에, 더 좋은 이벤트에. 초반 유로파리그 이벤트 나오기는 너무 큰 거물이 되어버렸죠. 자, 트레이드를 들어가시면은 트레이드는 이제 토큰 가지고 교환을 할 수 있죠. 이렇게 토큰으로 교환할 수가 있는데, 요거는 뭐가 되기 때문에 매일 토큰을 사용하세요. 100. 그러면 유로파리그 포인트 25를 주기 때문에 한 번에 쓰겠습니다. 네, 한 번에 쓸게요. 네, 한 번은 써야지 이거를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쓰겠습니다. 유로파리그 포인트를 많이 얻어야 되기 때문에 한 번씩은 저처럼 쓰셔야 될 거예요. 여러분 궁금한 사항 있습니까? 궁금한 사항? 3,000 유로파 토큰을 사용했는데 거의 불가능이라고 봐야죠. 3,000개를 모은다는 거는.